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
하나 기절.
형 이거 죄송한데 구상 이거 제가 먹어도 되죠?
케이 케이 스마트핑 백오십오.
잡았어?
어.
잡아야 돼.
와.
나이스.
킬.
어, 어.
하나 기절. 기절 기절.
오른쪽 이백사십, 이백사십.
기절 기절.
오케이. 저희 쟤 너 몰라.
어 기절 기절. 어 킬.
이겨 이겨. 이거 쏘면 이겨.
어 킬 킬 킬 킬. 하나 기절. 기절 기절. 어 앞에 있다.
디, 디, 디,
어 바로 킬 바로 킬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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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어 하나 하나 하나.
Nice. 와 잘한다. 쩐다 쩐다.
방향 말씀해 주세요.
하나 기절. 하나 기절.
아직 남았어요, 조심.
어, 뭐야.
어, 킬. 어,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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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나왔어요. 킬, 킬. 하나 기절. 하나 기절. 어우, 바로 킬.
그러고 보니 주워 먹어.
오, 대갈통을.
나이스. 명.
오, 나이스. 하나 기절.
뒤 존나 크게 돌아갖고.
하나 기절. 이 새끼 확킬할게.
어디 보급 먹는 놈 아니면 뒤에 있는 놈.
하나 기절. 하나. 하나 킬. 어, 바로 킬이지? 다시 들어왔다. 어. 기절. 근데 이 새끼
뭐야? 아, 여기 사번님이 있었구나.
기절, 기절.
어.
그냥 에이알로 쏴도 돼요, 쟤.
예, 죽였어요.
나이스.